네, 안녕하세요. 광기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큐브 공략입니다. 자, 우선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게 있는데 바로 세팅입니다. 자, 많은 분들이 연구한 큐브 전용 스킬 트리가 있기 때문에 스킬 프리셋 하나 정도는 큐브 전용으로 맞추시는 게 좋습니다. 좋습니다가 아니라 필수예요. 큐브 전용 스킬 트리는. 자, 더불어 각인도 원하는 빼세요. 그리고 여신의 가호나 중갑 착용 같은 방어 각인 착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엘리트 큐브에 도전하실 분들은 몽환 세트을 준비하시는 것 또한 추천드릴게요. 이게 굉장히 효율이 좋아요. 자, 다음은 배틀 아이템입니다. 자, 최소 회복약, 응치 아닙니다. 최소 회복약, 모닥불, 강력한 허수아비 정도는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 자, 모닥불이랑 강력한 허수아비 같은 경우에 한 번밖에 못 쓰기 때문에 순서를 정해서 쓰는 것이 좋은데, 허수아비 같은 경우 이와 같은 디버프가 걸렸을 때 쓰는 게 좋습니다. 이런 디버프가 걸리면은 진짜 순식간에 전멸하니까 제발 배틀 아이템 쓰세요. 괜히 몇 골드 아끼려다가 지령서 시간 날립니다. 자, 세 번째는 다음 스테이지 미리 알기입니다. 자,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갈 때 나오는 오라의 색깔을 보고 스테이지를 구분할 수 있어요. 그 입구에서 막 빛 같은 게 뿜어져 나오잖아요. 그 색깔을 보고 구분하는 겁니다. 자, 금빛이 나온다. 상자 혹은 두키 스테이지입니다. 파랑색이다. 생존 스테이지입니다. 흰색 오라가 나온다. 모든 적 처치 스테이지입니다. 토토이끼 포함이에요. 그리고 녹색이다. 원거리 처치 스테이지입니다. 보라색이다. 네임드 처치 스테이지입니다. 자, 빨강색이다. 보스 처치 스테이지입니다. 자, 이와 같은 오라의 색깔을 보고 다음 스테이지를 미리 알 수 있어요. 자, 네 번째는 위치 선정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일반 큐브 같은 경우에 일반 몹, 엘리트 몹 스테이지인 경우에 6시에 모여서 오는 몬스터를 잡는 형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모든 스테이지에서 6시에 모이냐? 아닙니다. 자, 원거리 몹이나 토토이키 같은 경우에 각자 구역을 막고 분산해서 다굴 막기 전에 처리를 빨리빨리 하셔야 합니다. 보스 스테이지 같은 경우에 중앙에 모여서 빠르게 보스를 때려잡고 그 다음에 6시로 모여서 남은 잡몹들 상대하시면 됩니다. 이거를 이제 분산하거나 이제 보스 같은 경우에는 오라의 색깔을 보고 들어가기 전에 생각하고 들어가면 되겠죠. 자, 큐브 공략은 여기까지입니다. 뭐 별거 없어요. 솔직히 배틀 아이템만 여러분들이 안 아끼셔도 충분히 클리어하는데 지장 없습니다. 물론 엘리트 다이아 큐브 같은 경우에는 보이스를 하시는 게 굉장히 좋겠죠. 괜히 엘리트 다큐 같은 경우에는 그 지령서 시간 날리는 시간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특히 시간 날리는 게 굉장히 커요. 그래서 배틀 아이템 안 아끼는 팟 구해서 보이스 활용하셔서 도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준비한 공략은 여기까지고, 이 영상에 관한 내용은 댓글로 고정시켜 놓을 테니까 뭐 급하신 분들은 이거 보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녕.